심천식품을 섭취하는 이유. 우리 몸의 모든 질병의 출발점은 신장과 간 기능이 떨어져서 나타납니다. 그래서 신장과 간 기능을 회복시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신장과 간 기능을 회복시키기 위한 사혈점은 팔 번 신간혈입니다. 그런데 팔 번 신간혈을 사혈하면 피 부족의 위험성이 항상 뒤따릅니다. 그래서 팔 번 신간혈을 사혈하고도 피 부족이 나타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제품이 심천진액입니다. 또 질병이 악화되는 속도가 시속 오십 킬로미터로 달려갑니다. 그런데 쫓아가는 치료 방법과 방향은 맞는데 쫓아가는 속도가 시속 이십 킬로미터로 따라간다면 이 질병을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 못 따라잡습니다. 질병이 시속 오십 킬로미터로 간다면 치유되는 속도는 시속 오십 킬로미터보다 더 빨라야 질병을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치유 속도를 빨리 해야 된다는 것은 어혈을 많이 빼야 된다는 의미입니다. 어혈을 빼낼 때 조금 빼는 것하고 많이 빼는 것하고는 치유 효과나 치유 기간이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혈을 많이 빼기 위해서는 반드시 빼내는 만큼 영양분, 철분, 염분 등을 보충해줘야 합니다. 그래야 피 부족의 부작용 없이 안전하게 사혈을 할 수 있습니다. 진액은 밭에 양질의 퇴비를 주는 것과 같고, 철분제는 화학 비료를 주는 것과 같고, 죽염은 밭에 벌레 들어오지 말라고 농약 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 몸을 치유하는 것도 이런 농법의 이치와 같습니다. 이런 이치를 잘 이해하고 조혈에 필요한 조치, 보사의 균형을 맞추면서 몰아빼기 사혈을 하면 더 빠른 시간에 중병을 치유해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심천생리학은 인체에서 오는 모든 질병에 대한 예방과 치유 해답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사혈을 하다 보면 부딪히는 문제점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어혈이 섬유질화 내지 담석화되어 뻑뻑해져 있으면 아무리 빼내려고 해도 나오지 않는 경우입니다. 혈관을 막고 있는 어혈이 뻑뻑해서 빠져나오지 않아 피가 돌지 못하면 질병을 치료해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제품이 심천진액 중산 청명인입니다. 또 하나의 문제점은 이미 혈질이 강산성이 되어 있는 경우입니다. 우리 몸은 약산은 신장이, 중산은 간이 해독하는데 혈질이 강산성이 되어버리면 그 강산을 해독할 장기 자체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강산 혈질을 인위적으로 해독해서 피를 맑게 해줄 목적으로 만들어진 제품이 강산해독제 심천생입니다.
또 하나의 문제점은 많은 어혈을 지속적으로 빼내면 피 부족이 옵니다. 피 부족이 오면 사혈을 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기존의 질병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피 부족이 염려되어 소량의 어혈만 빼내게 되면 질병을 근본적으로 따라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양을 사혈하고도 피가 부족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제품이 심천진액특, 심천진액빛, 철보형입니다. 이 번 위장혈, 삼 번 뿌리혈, 육 번 고혈압혈이 기본 사혈점입니다. 그런데 이 번, 삼 번, 육 번혈 자리를 먼저 빼라고 하는 의도가 뭘까요? 조혈 기능 회복입니다. 사혈을 할 때 가장 걱정하는 점은 피 부족의 부작용입니다. 이 번 위장혈을 빼주면 위 기능이 활성화가 돼서 밥을 잘 먹게 되고, 삼 번 뿌리혈을 빼주면 소장에서 영양분을 흡수하는 기능이 회복되고, 육 번 고혈압혈을 빼주면 상하의 피의 흐름이 원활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잘 먹고 잘 흡수하고 상하의 피의 흐름을 원활하게 해놓고 아픈 환부 치료를 해야 안전 사혈이 됩니다. 그런데 심천사혈요법 책이나 논문집, 교육 영상을 통틀어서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고지혈증, 고혈압, 심부전증, 간경화, 암, 백혈병, 악성 빈혈, 골다공증, 당뇨, 류마티스, 치매, 파킨슨, 루게릭 등의 질병은 전부 신장과 간 기능이 떨어진 합병증입니다. 이것을 보면 피를 맑게 하는 신장과 간 기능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신장과 간을 회복시키기 위해서는 팔 번 신간혈을 사혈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처럼 우리 몸의 건강을 유지하는 신장과 간 기능이 제일 중요한데 팔 번 신간혈을 먼저 빼지 말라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팔 번 신간혈을 사혈하면 쉽게 피 부족이 와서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전문적인 지식이 없으면 빼지 말라고 했습니다. 협심증이 있는 사람은 심장마비로 갑자기 돌연사할 위험이 높습니다. 그러면 협심증을 치료하려고 하면 팔 번 신간혈, 오 번 협심증혈, 삼십 번 급체혈이 치유 사혈점입니다. 그런데 피 부족이 염려되어 이 번 위장혈, 삼 번 뿌리혈, 육 번 고혈압혈을 뺀 다음에 팔 번 신간혈, 오 번 협심증혈, 삼십 번 급체혈을 빼면 광란에 약 지으러 가는 격이 됩니다. 그 이전에 사람이 죽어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팔 번 신간혈을 빼면 피 부족으로 고생한다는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팔 번 신간혈을 빼고도 피 부족이 오지 않게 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어진 제품이 심천진액입니다.
그런데 진액이나 철분제를 복용하고도 헤모글로빈 수치가 올라가지 않는 사람은 혈질이 강산성이 되어 강산이 모든 영양분을 녹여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강산이 영양분을 녹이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제품이 강산해독제 심천생입니다. 심천생과 진액을 함께 섭취할 때는 밥 먹기 전에 강산해독제인 심천생을 먼저 섭취합니다. 밥을 먹으면 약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삼십 분 정도 있다가 심천진액을 섭취하면 됩니다. 이렇게 진액을 섭취하기 한 시간 전에 심천생을 섭취하여 혈액 속에 있는 강산을 해독해놓고 그 다음에 피가 만들어지는 데 필요한 심천진액을 보충해주면서 팔 번 신간혈을 사혈하여 신장과 간 기능을 회복시켜버리면 악성 빈혈, 재생불량성 빈혈 등의 난치병, 불치병을 치유해낼 수 있고 팔십 세가 넘은 사람도 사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영양 보충에 대해서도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하면 혈액 속에 있는 영양분이 어떤 학자는 약 오백이십 가지, 어떤 학자는 이천 가지도 넘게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일상적으로 먹는 음식에서 보충할 수 있는 영양소는 삼백 가지 정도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 이 말은 우리가 아무리 잘 먹어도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의 약 오십 퍼센트도 보충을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나머지 성분은 어디에 있느냐? 산야초에 있습니다. 그런데 산야초는 곤충이나 동물로부터 자신의 몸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체적인 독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독은 시고 쓰고 떨고 아린 맛이 나는 탄닌산입니다. 이런 독을 그대로 먹으면 우리 몸이 피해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피해를 주지 않으면서 필요한 효소 성분만을 섭취를 해야 하는데 그 방법은 산야초 속의 독을 발효, 법제를 통해서 제거하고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분만 효소화시켜서 추출해내야 합니다. 이런 논리를 바탕으로 해서 만들어진 제품이 심천진액입니다. 심천진액은 약 오십여 가지 정도의 약재를 사십오 일 정도의 기간에 걸쳐 발효, 법제의 과정을 거쳐서 만들어냅니다. 이처럼 농작물에서 나오는 영양소와 산의 산야초에서 나오는 영양소는 엄연히 다릅니다. 그래서 일상적으로 먹는 음식만 가지고는 지속적인 사혈로 인해서 부족해진 영양분이 충분히 보충이 안 되기 때문에 심천진액을 섭취하면서 사혈을 하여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신장과 간이 피를 여과하는 기능이 떨어지면 혈액이 많이 오염이 됩니다. 요산, 약산은 신장이 여과하고 중산, 탄닌산은 간이 여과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강산은 우리 몸에 여과하는 장기가 없습니다. 일단 혈질이 강산성이 되어버리면 강산은 지방, 단백질을 녹이는 작용과 철분, 석회질, 칼슘, 콜라겐 성분 등을 굳히는 작용과 체세포에게 생명의 위협을 가하는 작용을 동시에 합니다. 이 강산의 산화작용이 혈액 속의 지방, 단백질 성분을 녹여버리면 피가 안 만들어져서 악성 빈혈, 재생불량성 빈혈이 되고, 혈소판을 녹여서 지혈이 안 되면 혈우병이 되고, 신경선의 피복을 녹여서 뇌파 합선이 일어나면 파킨슨, 간질, 안면근육경련, 눈꺼풀 떨림, 채머리 수전증 등이 나타나고, 뇌파 누수가 일어나면 루게릭, 근육신경마비, 위무력증, 장무력증 등이 나타나고, 강산의 산화작용이 망막 색소를 녹여버리면 망막 색소 변조증, 황반을 녹여버리면 황반변성, 시신경을 녹여버리면 실명, 뼈를 보호하는 막을 녹여버리면 골다공증, 물렁뼈를 보호하는 막을 녹여 골수가 새어나와 굳으면 류마티스, 모근을 녹여버리면 탈모, 피부의 멜라닌 색소를 녹여버리면 백선원반증, 말초 모세혈관이 녹아서 팽창되면 술 먹은 것 같이 얼굴이 붉어지는 홍조 등이 나타납니다. 또 이 강산의 산화작용이 혈액 속의 철분, 석회질, 칼슘, 콜라겐 성분 등을 응고시키면 섬유종, 석회질, 담석증 등이 생깁니다. 담석 물질이 생긴 부위에 따라서 담석, 요로 결석, 신장 결석, 석회건, 간경화, 거북 등처럼 딱딱한 피부 등 다양한 질병이 만들어집니다. 또 강산의 산화작용이 체세포를 녹이려고 하여 체세포가 생명의 위협을 느끼면 비정상적으로 세포 분열을 빠르게 하면 암이 발생하고, 백혈구에게 생명의 위협을 가하여 백혈구가 비정상적으로 숫자를 늘리면 백혈병이 되고, 강산의 산화작용이 혈액 속에 여러 물질을 응고시키거나 녹이면 혈액암이 됩니다. 이처럼 현재 난치병, 불치병은 이 강산이 원인 물질입니다. 이렇게 오염된 강산 혈질을 해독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제품이 심천생입니다. 그런데 사람에 따라서 강산의 농도가 전부 다릅니다. 따라서 강산의 농도에 따라서 심천생을 섭취하는 양의 차이가 있습니다. 적게 쓸 때는 한 포에서부터 죽음에 임박한 사람은 세 포에서 다섯 포까지도 씁니다. 그런데 이렇게 쓴다고 부작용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단지 한 포를 섭취할 걸 다섯 포를 섭취하면 돈만 손해보는 것입니다. 이게 심천생리학의 최고 장점입니다. 유일하게 부작용이라고 한다면 강산이 해독돼서 이뇨작용이 활성화되면 약한 변비 증세가 올 수 있습니다. 이때는 장 기능 활성화를 위한 황금비를 함께 섭취하면 됩니다. 이렇게 우선 강산 혈질을 해독을 해서 피를 맑게 해놓고 팔 번 신간혈을 사혈해서 생혈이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나오면 그때부터는 심천생의 섭취량을 줄이면 됩니다. 예전에 제가 쓴 책에는 조혈 기능이 망가진 사람은 수혈받을 준비가 되어 있지 않으면 사혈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이 말 속에 여러 의미가 있습니다. 이미 피를 생산하는 기능이 망가진 사람이 조혈 기능이 회복되기 전에 피를 빼면 피 부족이 오는 것은 당연합니다. 피가 부족하면 혈액 속의 지방, 단백질, 각종 영양분이 부족해서 우리 몸이 병으로 나타나는 증상이 있고 철분이 부족해서 병으로 나타나는 증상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탁한 피를 맑게 해독해 줄 수 있는 강산 해독제인 심천생이 있고 어혈을 불려서 잘 빼낼 수 있는 진액, 청명인이 있고 피가 만들어지는 데 필요한 진액, 철보영이 있어 안전하게 사혈할 수 있는 환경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사의 균형을 맞추는 조치를 잘하면서 사혈을 하면 나이가 팔십, 구십이 된 사람도 아무런 문제 없이 사혈이 가능합니다. 또 어떤 사람은 매주 일 회 삼백 씨씨 내지 오백 씨씨를 일 년 육 개월을 쉬지 않고 빼서 걷지 못했던 뇌경색 환자가 춤을 추고 어눌한 발음이 또렷해지고 얼굴 화색이 좋아지고 활력을 찾은 사람도 있습니다. 또 병원에서 수술하자고 했던 담석 환자의 담석이 녹아서 없어진 사례도 있고 풍치로 잇몸이 들쑤시고 통증이 극심할 때 강산해독제, 심천생을 섭취시키니까 통증이 감쪽같이 사라진 사례도 있고 간경화 환자가 복수가 차서 배가 빵빵했던 사람도 강산해독제, 심천생을 섭취하니까 복수도 빠지고 부었던 몸도 빠지고 가려움증이 사라진 사람도 있습니다. 다음은 청명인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육십 년 동안 눈이 안 보이다가 시력이 영 점 구까지 회복된 사람이 있습니다. 육십 년 동안 눈이 안 보이던 사람이 시력이 회복이 됐다는 것은 육십 년 동안 막혀있던 어혈이 운 좋게 뚫렸다는 얘기입니다. 시력을 회복시키기 위해서 눈에다 직접 사혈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간접 사혈을 하면서 눈 속 깊이 막혀있는 어혈을 녹이면서 사혈을 하여야 합니다. 이처럼 몸속 깊이 들어있는 어혈을 불리기 위해서 만들어진 제품이 청명인입니다. 청명인을 적절하게 이용하고 일 번 두통혈, 십칠 번 시력혈, 구 번 간질병혈을 사혈해주면 암기력과 이해력이 좋아져서 학습 능력이 향상되어 공부를 잘할 수 있습니다. 또 몸속 깊이 있는 췌장을 막고 있는 어혈을 불려내서 빼내 당뇨병을 치유해낼 수 있고 머릿속 깊은 곳에 어혈을 불려 빼내서 뇌경색, 자폐증, 시력 회복을 시킬 수 있고 간경화, 섬유종, 정맥류같이 응고된 것도 풀어낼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서 한 가지 더 이해할 점은 이 번 위장혈, 삼 번 뿌리혈을 사혈해서 아랫배가 따뜻해지면 청명인을 섭취하는 양을 늘려서 점심때 두 포, 취침 전에 두 포를 섭취하면 치료 기간을 많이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아무리 빼도 어혈이 잘 안 나오는 사람이나 뇌경색으로 쓰러져서 오래된 사람이나 시력 회복이 필요한 사람, 간경화 환자 등이 청명인을 잘 응용하면 치료 시간을 많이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장 기능이 떨어져 있는 사람은 처음부터 두 개를 먹으면 배탈이 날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설사나 변비를 할 때는 이 번 위장혈, 삼 번 뿌리혈을 사혈해주고 배에 가스가 찰 때는 팔 번 신간혈을 사혈해주면 됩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이 번 위장혈, 삼 번 뿌리혈을 제일 먼저 사혈하라고 하는 겁니다. 이 번, 삼 번 사혈을 마치게 되면 어떤 음식을 먹어도 어지간히 부패된 음식을 먹어도 배탈이 안 납니다. 그래서 이 번 위장혈, 삼 번 뿌리혈은 일주일에 두 번, 세 번 빼라고 하는 겁니다. 다음은 황금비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황금비는 고지혈증 개선, 변비 완화에 효능이 탁월합니다. 변비는 음식물이 장을 통과하는 시간이 길어질 때 중간에 수분을 다 뺏겨버리는 것이 바로 변비입니다. 즉 장 무력증이 변비의 원인입니다. 그러면 장의 수축 팽창 기능이 왜 떨어졌을까요? 혈액 속에 산소가 부족해서. 산소는 왜 부족해졌을까요? 혈액 속의 질소 밀도가 높아져서. 질소 밀도는 왜 높아졌을까요? 장에서 음식물을 소화시킬 때 나오는 질소가스를 쓸개, 담즙이 해독을 못했기 때문입니다. 황금비는 이런 질소가스를 해독해주는 작용을 합니다. 이 질소가스를 해독을 해서 피가 맑아지고 혈액 속의 산소 포화도가 높아지면 장의 수축 팽창 연동 활동이 정상화되기 때문에 변비가 사라집니다. 또 질소가스가 해독이 되면 피가 맑아져서 산소 포화도가 높아지면 체세포의 소화 능력이 향상되어 혈액 속의 영양분을 소화 흡수시켜 없애기에 고지혈증이 개선됩니다. 그래서 황금비를 꾸준하게 섭취하면 피부가 노랗던 사람이 피부가 맑아지고 고지혈증의 혈질이 좋아지고 변비가 없어지는 효능이 나타납니다.